아이고 맛있다.
물을 새로 줬어야 되는데.
<laughs> 우리 오늘 하루 종일. 어이구 잘 먹어. 이제 끓여놨어.
응. 아, 응. 꼭꼭 씹고. 옳지, 옳지, 옳지. 아, 에?
<laughs> 이제 조금씩 먹는데요.
왜? 아? 음, 아니요. 많이 먹는데요. 음, 아래 다 떨어졌어. 밥불 다 떨어졌어. 어쩔 수 없이 다 먹고 치우자. 다 먹고 치우자, 우리 공주.
아이고 잘 먹어.
아우, 맛있다. 아우, 맛있다.
아주 이제 밥을 잘 먹네요.
음.
지금 서리 이모가 햇반에 묵국 말아준 거 보고 우리도 따라해서 먹는데 잘 먹어요. 응, 숙모 고맙습니다 하자. 오, 어이구 숙모님이 사줬지. 오, 고맙습니다. <laughs> 여보. 봉봉 숙모님 감사합니다.
아, 오구 잘 먹어, 오구 잘 먹어.
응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아, 반찬도. 아이고 잘 먹어냈다.
꼭, 음, 소원이 꼭꼭 씹어 먹어야 돼, 꼭꼭.
음, 냠냠냠.
남남남남.
<laughs> 저거 뭐야, 아주.
아, 소원이 아, 맘마 아. 오구 잘 먹어.
아이고 잘 먹어요. 아주 잘 먹어요, 아빠.
음, 맘마 아.
아이고 잘 먹어요. 아주 잘 먹어.
뭐야, 로나.
지금 이제 주의 삼만.
왜 갑자기 또 집중력이 떨어졌어?
엄마 물 새로 떠올게. 엄마 물 또 올게. 어, 물 주래. <laughs> 물 또 오래.
아.